안녕하세요. 오늘은 포트홀 사고로 인해서 주행에 직진성이 안 되고, 그리고 차량 휠 굴절로 인해서 주행이 좀 되게 좀 흔들림이 많은 그런 고장 때문에 입고가 되었는데요. 이게 조금 포트홀 사고들이 요즘에 이제 해빙기가 오면서 상당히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좀 최근에도 입고가 많이 됐고, 그런데 사실 우리가 보상을 인정받기도 어렵지만 보상을 인정받는다 하더라도 40%에서 60% 정도밖에 보상이 안 되다 보니까 다 교체해서 보험 보상을 받으면 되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 경제적인 부담이 많이 되니까, 물론 부품이 변형돼서 많이 망가졌게 되면 당연히 교환을 해야 되겠지만 조정할 수 있는 부분들은 조정해서 잡아보려고 하는데요. 앞하고 뒤가 이제 충격을 먹었는데요. 휠이 이미 이제 변형이 됐어요. 이제 영상을 또 이제 찍어 놓은 게 있는데, 직진 주행 중에 핸들이 왼쪽으로 이 정도 돌아갔고, 핸들 놓게 되면 차가 오른쪽으로 쏠립니다. 휠이 아예 이렇게 눈으로 봐도 굉장히 심하게 흔들리는 상태고, 벤츠 서비스 센터에 가서 진단까지 이제 점검까지 받고 오셨는데, 이제 그쪽에서는 이제 뭐 다 교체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하고, 그래서 이제 저희 샵으로 안내를 해서 이제 오게 된 케이스인데, Adjust가 없어요. 네, adjust가 없어서 toe 조정은 되는데 camber하고 캐스터는 조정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스페셜 파츠가 있어가지고 파츠를 교체하게 되면 어느 정도는 움직이는데 그게 이제 굉장히 양이 크지가 않아요. 한 0.3도? 뭐 많게는 0.4도? 뭐 이 정도 움직이는데, 이제 우리가 종합적인 데이터를 분석해서 뭐 조향축 경사각을 본다든지 아니면 뭐 include각을 본다든지 해서 종합적으로 어느 부분이 변형이 어느 정도 됐을 것 같다라고 유추를 하는 거죠. 유추를 하는 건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사실 뭐 프레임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 서스펜션 쪽 부품들이 변형이 되지는 않은 것 같아서 이제 최대한 특수 조정으로, 조정하는 adjust가 없다 보니까 특수 조정으로 다 교정을 했어요. 했고, 초기에는 지금 이 캠버가 우측에 비해서 좌측 캠버가 누웠어요. 충격을 받아서 캠버가 움직이면서 toe도 같이 움직인 거죠. 핸들을 왼쪽으로 놔야 직진이 됐던 이유가 지금 핸들을 반듯하게 놓으니까 예를 들어서 바퀴가 우측으로 좀 돌아가 있는 거죠. 이제 toe는 조정이 되는데 이제 캠버하고 캐스터 같은 경우는 조정이 안 돼요. 보시면 이제 뒤에 거 이렇게 이제 조정을 했고요. 뒤에 캠버 조정하는 adjust가 없습니다. 그래서 toe 조정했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toe를 움직이게 되면 캐스터도 같이 움직이고 캠버도 조금 같이 움직여요.
그러면 베스트가 그 그린 존에 있는 게
좌우 편차가 0.1 이내로 들어갔으니까 뭐 굉장히 정교하게 잡은 거죠.
조정할 수 없는 부분을 지금 편차가 없이 했다는 게 지금 포인트인 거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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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지금 현재 alignment 조정 완료된 데이터인데 지금 이렇게 전체적인 3D로 봤을 때, 예, 정렬이 지금 아주 잘 돼 있어요. 바 그래프로 봤을 때도, 예, 이렇게 보시면 이제 앞뒤 axle offset이 정확하게 일직선이 됐죠. 측면 offset도 그렇고, 지금 전에는 휠베이스가 이쪽이 짧았어요. 예, 휠베이스가 이쪽보다 이쪽이 짧았는데 지금 거의 비슷하게 지금 나오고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포트홀뿐만 아니라 이제 중고차 같은 거 구매했을 때 뭐 겉에 외관은 당연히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지만 이런 정렬 같은 경우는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 이제 그럴 때는 데이터 찍어 보면은 체크할 수 있고,
그렇죠. 포트홀 같은 거 충격을 받아서 이제 내 주행 질감이 이상하다든지 할 때는 이렇게 데이터를 찍어보고, 아, 내 차 부딪힌 쪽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그리고 과거에 정상적일 때 데이터를 만약에 가지고 있으면 제일 좋죠.
그리고 이제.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요 사진 데이터들을 뭐 10년치 이상 저장을 하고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저희 집에 한번 왔던 차들은 이제 비교 분석이 되지. 내가 요 전에 지금 현재 충격으로 인해서 얼마나 차가 변형이 됐는지에 대해서도 알 수가 있으니까 상당히 좋죠.